지난해 다양한 콘텐츠로 인기를 얻은 OTT 업계가 가격 인상에 나섰습니다. 환승연애, SNL 코리아 등 오리지널 콘텐츠 성공으로 자신감을 얻은 데다 지속적인 콘텐츠 투자를 위해서는 수익 확보가 필수이기 때문입니다. 가장 먼저 요금을 인상한 곳은 넷플릭스입니다. 오징어 게임으로 글로벌 흥행에 성공한 넷플릭스는 지난해 11월 월 12,000원이던 스탠다드 요금제를 13,500원으로 인상했습니다. 티빙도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 제휴 고객에게 제공하던 티빙 오리지널 콘텐츠 혜택을 종료하고 새해부터 월 3,000원의 추가 결제를 요구했습니다. 쿠팡은 최근 쿠팡 플레이를 이용할 수 있는 쿠팡 와우 멤버십 가격을 월 2,900원에서 4,990원으로 올렸습니다. 업계 관계자는 OTT 기업들이 어느 정도 팬을 확보한 만큼 가격을 올려도 고객 이탈이 크지 않을 것으로 판단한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. 뉴스토마토 배아님입니다.